매일 아침 알람 소리가 울리기 전부터 이미 지쳐 있다는 느낌, 혹시 낯설지 않으신가요? 눈을 뜨기도 전에 몸이 천근만근 무겁고 하루를 시작하기도 전에 에너지가 방전된 듯한 기분. 커피 한 잔으로는 도저히 채워지지 않는 피로감, 집중력 저하, 그리고 마치 안개가 낀 듯 흐릿한 정신 상태. 우리는 종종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피곤해서, 나이가 들어서 혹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치부하며 넘겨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혹시 우리의 몸속 깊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더 근본적인 문제 때문은 아닐까요? 특히 우리 몸의 해독 공장 역할을 하는 간과 혈당 조절의 핵심 기관인 췌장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은 생각해 보셨나요? 이 두 장기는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와 독소 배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데, 이들의 기능이 저하되면 마치 엔진이 망가진 자동차처럼 우리의 몸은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스트레스, 그리고 환경오염 물질 등에 장기간 노출되면서 간과 췌장은 점점 더 혹사당하고 그 기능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 몸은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유해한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막연한 피로감에 시달리거나 건강에 대한 불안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지 마세요. 우리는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이 잃어버렸던 아침의 활력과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도록 명확하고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 여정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자연이 제공하는 치유의 힘을 믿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복잡한 의학 용어나 어려운 이론 대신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자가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올바른 접근 방식과 꾸준한 노력이 있다면 놀라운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하고 지방을 소화하기 위한 담즙을 생성하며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단백질을 합성하는 등 매일 24시간 쉬지 않고 일합니다. 췌장은 혈당 조절이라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합니다. 인슐린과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이 에너지로 사용되거나 저장되도록 조절하며 소화 효소를 분비하여 음식물 분해를 돕습니다. 이 두 장기의 기능이 조금이라도 저하되면 우리 몸 전체의 시스템에 연쇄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가 혈류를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며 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만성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피로감을 넘어 피부 문제, 관절 통증, 그리고 심지어는 장기적인 질병의 위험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쌓이면 우리 몸은 마치 과부하가 걸린 기계처럼 점차 기능을 잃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복잡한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지원하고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여기서 바로 자연이 제공하는 특별한 씨앗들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이 씨앗들은 단순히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췌장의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탁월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씨앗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씨앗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간이 더 효율적으로 독소를 처리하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제 당신의 몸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단순히 피로감이나 일시적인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몸의 핵심 기관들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그 결과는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자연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놀라운 씨앗들을 어떻게 당신의 일상 식단에 통합하여 단 3일 만에 실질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법들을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이 씨앗들은 당신의 간과 췌장을 위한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당신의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을 되찾기 위한 강력한 동맹군이 될 것입니다. 적절한 개입과 노력을 통해 우리는 몸의 균형을 되찾고 잃어버렸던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세 가지 씨앗은 바로 이러한 회복 과정을 촉진하는 강력한 천연 자원입니다. 이 씨앗들은 단순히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세포 수준에서 작용하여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췌장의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며 전반적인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씨앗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간에 축적된 지방을 분해하고 췌장 주변의 염증을 완화하여 이들 장기가 최적의 상태로 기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더욱이 이 씨앗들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 과정에 필수적인 미네랄과 비타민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씨앗은 간의 해독 효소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독소 제거 능력을 강화하는 반면 다른 씨앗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소화 효소의 활동을 지원하여 음식물 분해를 돕고 소화 불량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작용 덕분에 이 씨앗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단순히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을 넘어 소화 기능 개선, 피부톤 변화, 그리고 전반적인 활력 증진과 같은 다방면에 걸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낡고 녹슨 기계에 윤활유를 붓고 부품을 교체하여 새 것처럼 만드는 과정과 같습니다. 이제 이러한 강력한 씨앗들을 어떻게 당신의 아침 식사에 효과적으로 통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씨앗은 생으로 섭취할 때보다 살짝 볶거나 갈아서 섭취할 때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이는 씨앗의 단단한 껍질이 소화 효소의 접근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 가공 과정을 통해 이러한 장벽을 허물어 우리 몸이 더 많은 유익한 성분을 흡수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씨앗은 종종 다른 식품과 결합될 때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귀리나 아마씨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소화 효소와 상호작용하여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완만하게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댐이 갑작스러운 물줄기를 완만하게 조절하듯 식사 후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여 췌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 다른 중요한 씨앗인 호박씨는 아연의 보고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아연은 췌장에서 인슐린의 생산과 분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연 결핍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를 아침 식사에 추가함으로써 우리는 췌장의 건강을 지원하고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아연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호박씨에는 마그네슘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이는 인슐린이 세포 안으로 포도당을 더 잘 운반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호박씨는 췌장 건강과 혈당 관리라는 두 가지 중요한 측면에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치 두 개의 열쇠가 하나의 자물쇠를 열듯 아연과 마그네슘의 복합적인 작용은 췌장의 부담을 경감시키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씨앗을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보충하는 것을 넘어 간과 췌장의 기능적 회복을 위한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이 씨앗들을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보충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 즉 당신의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해독 과정을 돕는 첫 번째 기회를 최적화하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씨앗은 생으로 섭취할 때보다 살짝 볶거나 갈아서 섭취할 때 영양소의 생체 이용률이 높아집니다. 이는 씨앗의 단단한 껍질이 소화 효소의 접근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 가공 과정을 통해 이러한 장벽을 허물어 우리 몸이 더 많은 유익한 성분을 흡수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Hemp seed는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서 우리 몸이 스스로 합성하지 못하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제공하여 간의 해독 능력을 강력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hemp seed에 함유된 감마리놀렌산 GLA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간의 염증을 완화하고 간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마치 손상된 건물을 보수하는 데 필요한 건축 자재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씨앗인 호박씨는 아연의 보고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아연은 췌장에서 인슐린의 생산과 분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연 결핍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호박씨를 아침 식사에 추가함으로써 우리는 췌장의 건강을 지원하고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아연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마씨의 수용성 섬유질은 물과 만나 젤 형태를 형성하여 이러한 혈당 조절 효과를 더욱 증대시킵니다. 또한 아마씨의 풍부한 리그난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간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간의 해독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리그난은 마치 간을 보호하는 방패와 같아서 유해 물질로부터 간세포를 지켜내고 그 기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씨앗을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보충하는 것을 넘어 간과 췌장의 기능적 회복을 위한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또한 GLA는 면역 체계의 균형을 맞추는 데도 기여하여 과도한 염증 반응이 간과 췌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마치 과열된 엔진을 냉각시키는 냉각수처럼 GLA는 우리 몸의 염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여 장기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더욱이 호박씨는 단순한 아연 공급원을 넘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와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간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환경 독소, 잘못된 식습관, 그리고 만성적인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며 이는 세포 손상을 가속화하고 장기의 노화를 촉진합니다. 호박씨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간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췌장의 베타세포가 인슐린을 효과적으로 생산하고 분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마치 깨끗하고 효율적인 하수처리 시스템이 도시 전체의 위생을 유지하는 것처럼 건강한 장은 간이 겪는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각 씨앗의 개별적인 효능을 넘어 이들을 함께 섭취했을 때 발생하는 시너지 효과에 대해 좀 더 깊이 탐구해 봅시다. Hemp seed의 단백질과 GLA, 호박씨의 아연과 항산화 성분, 그리고 아마씨의 섬유질과 리그난이 결합될 때 그 효과는 각 성분의 합보다 훨씬 강력해집니다. 예를 들어 hemp seed의 GLA는 아마씨의 리그난과 함께 작용하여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며 이는 간과 췌장의 전반적인 염증 상태를 개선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섬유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주어 하루 종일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에너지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마치 든든한 기초공사가 튼튼한 건물을 지탱하듯 건강한 아침 식사가 하루 전체의 건강한 식습관을 지탱하는 기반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기적인 효능을 넘어 장기적인 건강 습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이 씨앗들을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을 보충하는 것을 넘어 당신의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 즉 당신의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해독 과정을 돕는 첫 번째 기회를 최적화하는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더욱이 호박씨는 단순한 아연 공급원을 넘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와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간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환경 독소, 잘못된 식습관, 그리고 만성적인 염증으로 인해 발생하며 이는 세포 손상을 가속화하고 장기의 노화를 촉진합니다. 호박씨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유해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간세포의 건강을 유지하고 췌장의 베타세포가 인슐린을 효과적으로 생산하고 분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마치 건물을 짓는데 튼튼한 기초와 보호막이 필요한 것처럼 간과 췌장의 세포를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그 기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아마씨의 섬유질은 앞서 혈당 조절 효과를 언급했지만 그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hemp seed의 GLA와 아마씨의 리그난이 결합하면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여 간과 췌장의 전반적인 염증 상태를 개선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호박씨의 아연과 hemp seed의 단백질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합성하고 분비하는 데 필요한 효소 활동을 서로 보완하며 강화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작용은 우리 몸의 치유 메커니즘을 보다 근본적으로 지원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각 악기가 조화롭게 연주될 때 아름다운 음악이 만들어지듯 이 씨앗들의 조합은 우리 몸의 건강 시스템을 최적의 상태로 이끌어냅니다. 더 나아가 이 씨앗들은 간과 췌장의 기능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것 외에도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 효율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자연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놀라운 씨앗들을 어떻게 당신의 일상 식단에 통합하여 단 3일 만에 실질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방법들을 자세히 알아볼 것입니다. 이 씨앗들은 당신의 간과 췌장을 위한 단순한 보충제가 아니라 당신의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을 되찾기 위한 강력한 동맹군이 될 것입니다. 이 씨앗들이 당신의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면 단순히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을 넘어선 놀라운 생화학적 과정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한편 호박씨의 영양 성분은 췌장의 에너지 공급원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합니다. 췌장은 끊임없이 인슐린과 소화 효소를 분비하기 위해 상당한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호박씨의 풍부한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은 췌장 세포에 안정적인 에너지원을 제공하여 췌장이 지치지 않고 최적의 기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마치 장거리 달리기를 하는 선수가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위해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건강한 지방 섭취에도 신경 쓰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호박씨에 함유된 특정 식물성 스테롤은 췌장 세포막의 구조적 무결성을 강화하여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췌장 세포를 보호하는 추가적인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아마씨의 섬유질은 단순히 장 건강을 넘어 혈당 조절 메커니즘에 대한 보다 미묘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hemp seed의 항염증 성분과 아마씨의 리그난이 결합되면 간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있어 각 성분이 단독으로 작용할 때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시너지 효과는 간세포의 재생 속도를 가속화하고 간 기능 회복에 필요한 시간을 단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호박씨의 아연과 hemp seed의 단백질은 췌장의 인슐린 생산 및 분비 과정을 지원하는 데 있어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는 췌장이 혈당 조절이라는 복잡한 임무를 더욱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작용은 마치 여러 명의 숙련된 전문가가 각자의 전문성을 발휘하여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잦은 야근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체내에 쌓인 피로 물질을 간이 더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호박씨에 함유된 특정 피토케미컬, 예를 들어 카로티노이드 계열 화합물들은 췌장세포 내의 신호전달 경로에 영향을 미쳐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인슐린이 혈액 속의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더 효과적으로 운반하도록 촉진하며 결과적으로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작용은 마치 꽉 막혔던 도로에 새로운 신호체계를 도입하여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과 유사합니다. 특히 평소 식습관으로 인해 혈당 변동성이 큰 분들에게는 이러한 미세한 조절 메커니즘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씨앗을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데 있어 우리는 단순히 섭취량을 늘리는 것 이상으로 각 씨앗의 특성을 고려한 조합과 조리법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hemp seed는 열에 비교적 민감하므로 요거트나 스무디에 그대로 넣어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반면 호박씨는 살짝 볶으면 고소한 풍미가 더해져 맛과 식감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이는 아침 식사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아마씨의 경우 통아마씨보다는 갈아서 섭취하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마치 씨앗의 껍질을 부셔 내용물을 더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이 씨앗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열쇠가 됩니다. 예를 들어 hemp seed에 함유된 필수 지방산 비율은 단순히 염증 감소를 넘어 세포막의 유연성을 증진시켜 영양소의 세포 내 흡수 효율과 노폐물의 배출 효율을 동시에 높입니다. 이는 마치 오래된 수도관이 찌꺼기로 막히면 물의 흐름이 나빠지는 것처럼 세포막의 기능이 저하되면 세포 내부의 에너지 대사 및 해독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Hemp seed는 이러한 세포 수준의 교통체증을 해소하여 간과 췌장 세포가 마치 새 수도관처럼 신선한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받아들이고 불필요한 찌꺼기를 신속하게 배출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세포의 활력을 증진시키고 장기적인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호박씨에 풍부한 비타민 E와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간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유익균들은 장 점막을 강화하여 외부 유해 물질이 혈류로 유입되는 것을 막는 장벽 기능을 강화합니다. 이는 간이 처리해야 할 독소의 양을 줄여주어 간의 해독 부담을 크게 경감시킵니다. 또한 이 유익균들이 생산하는 단쇄지방산 SCFA는 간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간세포의 증식과 분화를 촉진하는 신호전달 물질로도 작용하여 간의 재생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마치 도시의 하수 시스템을 정비하여 깨끗한 물이 공급되도록 함으로써 도시 전체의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씨앗들을 당신의 아침 식사에 통합하는 것은 단순한 레시피 적용을 넘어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의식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용법은 당신이 매일 같은 방식으로 씨앗을 섭취하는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도와주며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마치 다양한 색깔의 물감을 사용하여 그림을 그리듯 다양한 조리법으로 씨앗을 활용하는 것은 당신의 건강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 세 가지 씨앗을 통해 당신의 몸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몸의 근본적인 활력 저하가 단순히 피로감이나 무기력으로 치부될 수 없으며 간과 췌장이라는 핵심 기관의 기능 이상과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씨앗들은 단순한 영양 공급원을 넘어 우리 몸의 생화학적 경로를 조율하고 세포 수준에서의 기능을 최적화하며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튼튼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기여합니다.
마치 흩어진 조각들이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듯 각 씨앗의 고유한 효능들이 결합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몸에 잠재된 회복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은 마치 낡은 건물을 보수하고 강화하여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과도 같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욱 귀 기울이고 자연이 제공하는 치유의 힘을 신뢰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의 몸이 보내는 희미한 신호에 귀 기울이지 못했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이제 우리는 그 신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 신호에 응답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창문을 열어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듯 우리는 몸의 정화와 회복을 통해 진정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씨앗들은 당신의 간과 췌장을 위한 마법의 열쇠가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가진 치유 능력을 일깨우는 촉매제입니다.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하며 올바른 영양과 보살핌이 있다면 놀라운 회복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단 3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당신의 몸이 경험할 변화는 단순한 피로 감소를 넘어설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와 건강한 삶은 꾸준한 관심과 노력 속에서 피어납니다. 이 세 가지 씨앗은 당신의 건강을 위한 훌륭한 도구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몸을 향한 지속적인 사랑과 존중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주는 관심과 보살핌에 언제나 감사하며 그에 상응하는 건강과 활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욱 귀 기울이고 자연의 지혜를 당신의 삶 속에 꾸준히 녹여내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아침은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닌 몸과 마음의 완벽한 조화를 향한 희망찬 여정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완벽하며 당신은 그 완벽함을 되찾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